찬미 예수님, 오늘은 사순제 3주간 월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오늘 예수님께서 나자렛으로 가시죠. 나자렛으로 가셔서 이제 바로 예언자는 자기 고향에서는 사형이 아니라 사랑받을 수 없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이것은 하나의 믿음이죠. 자, 옳은 믿음일까요? 잘못된 믿음일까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진리이겠죠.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은 나자렛에서는 사랑받아서는 안 되는 <laughs> 존재인 거죠. 그런데도 이들이 막 사랑을 하려고 하니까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러셨는지 나아만과 이제 엘리야 이야기를 하죠. 엘리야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하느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겨가지고 하늘에서 비가 이제 은총이죠. 비를 3년 반 동안이나 내리지 않게 했는데 예언자는 그래도 뭐 살아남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가문에 누구에게도 보내지 않고 이제 시돈 지방 사렙다, 이게 약간 이방인 마을로 보내신 것을 굳이 이야기를 하셔서 화를 돋구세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또 이스라엘의 나병 환자가 많았지만 그 나병 환자를 고쳐주시지 않고 엘리야 시대에 똑같이 이제 엘리사죠, 엘리사에게 이제 그래가지고 그 시리아 장군 나아만만을 고쳐주셨다. 이스라엘에 그렇게 많았는데, 그러니까 이 나자렛에서는 나를 미워해야만 한다. 왜냐하면은 하느님은 <laughs> 지금 이 마을은 싫어한다. 뭐 이런 게 하니까 이들이 예수님을 이제 낭떠러지 떨어뜨리려고 가셔서, 근데 예수님은 그 중심을 뚫고 지나가셨다. 그런 내용인데, 진짜 예수님께서 오늘 복음을 읽어보면 루카복음인데 미움을 받으시려고 막 이렇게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오늘 읽다가 보면 저는 가만히 보면은 약간 성서 제일주의, 그러니까 성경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 떠오르게 돼요.
저는 항상 성경으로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성경으로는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가질 수 없다라고 하는 게 저의 이론이 아니라 이건 뭐 교회의 가르침이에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교회는 성경으로 구원받는 게 아닌데 이제 개신교의 어떤 그런 것이 너무 세가지고 개신교는 이제 성경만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성경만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 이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성경이 있으니까, 자기들에게 주어진 하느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인 이 성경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들은 아, 하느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구원받을 수 있어 라고 하는 거를 예수님께서는 절대 그럴 수 없거든 이라고 하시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성경 공부 하시는 분들에게는 죄송하지만 이렇게 성경을 열심히 공부를 하면 과연 구원받을 수 있을까? 그러면 성경을 읽고 열심히 묵상하면 구원을 못 받냐? 못 받아요, 여러분. 성경을 읽는다고 지혜는 얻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혜라고 하는 거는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이유를 깨닫는 거를 지혜라고 해요. 그러니까 지혜만 가지고서는 구원에 이를 수 없어요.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는데, 이제 믿음이 생기게 하는 거는 은총과 진리이지 지혜가 아닌 거예요. 지혜는 마치 이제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나면 구원받는 건데 예수님을 만나기까지 이끌어주는 하늘의 별을 의미하는 거죠. 이것으로는 어느 정도 지혜, 세상의 지혜, 지식까지는 얻을 수 있는데, 그러면 세상의 지혜, 지식은 세상에도 널려 있어요. 그 세상에서도 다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고 세상에서도 다 신의 존재가 뭐 있고, 그 신의 존재는 우리가 사랑하며 살기를 바라는 그런 뭐 뉴에이지나 뭐 이런 데서도 다 그런 똑같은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성경은 뭐 어떤 특별한 건데, 이게 참 힘든 건데, <clears throat> 티모테오 후서 3장 15절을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뭐냐면 여기 보면 또한 어려서부터 성경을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통하여 구원을 얻는 지혜를 그대에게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주는 게 아니라 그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지혜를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렇게 밑에 보면 성경은 전부 하느님의 영감으로 쓰인 것으로 가르치고 꾸짖고 바로잡고 의롭게 살도록 교육하는 데 유익합니다. 그러니까 성경 공부를 하고 혼자 성경을 묵상하고 한다고 해서 여기에서 구원이 온다라고 하는 얘기는 성경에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성경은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해야 되냐? 가톨릭교회 교리서에 보면 성경은 성령의 영감을 받은 책임으로, 뭐 결론만 얘기하자면 성령의 영감을 받은 책임으로 성령을 통해서만 해석해야 된다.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내가 성령으로 구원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쓰인 책이기 때문에 내 안에 성령이 없으면 이 의미를 내가 깨달을 능력이 없다. 그 인식론으로 항상 말씀드리는 게, 개는 아름다움을 느낄까요? 느끼지 못할까요? 개는 지금 스테인레스 글라스에 스테인드 글라스에서 들어오는 이 빛을 보고서 빛이 아름답다라고 우리들이 이렇게 감상하는 것처럼 이 성당에 이 아름다운 빛이 들어오는 거를 감상할까요? 얘네는 그런 아름다움이 자기 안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쁜지도 몰라요. 이게 이쁜 줄 알면 성당에 개들도 많이 나오겠죠. 근데 이게 이 아름다움이라는 게 먼저 들어가 있어야 아름다운 게 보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으로 구원받는 건데 성령으로 쓰인 책은 맞지만 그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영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지 않으면 혼자서 그럼 성경 공부는 왜 하는 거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구원이랑 상관없는 걸. 그거는 성경 공부를 가르치시는 분의 믿음을 본인도 모르게 이 성경 공부하면서 여기에 엮어서 본인들의 믿음을 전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공부 좋아하는 사람들이 뭐에 빠질 가능성이 많냐면 이단에 빠질 가능성이 많아요. 아까도 이게 읽어드렸듯이 성경은 가르치는 데 쓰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가진 교리가 있잖아요. 그게 믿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얻어지는 이 믿음으로 이 내가 가르치는 거죠. 근데 성경을 있는 그대로 가르친다고 착각하지만 실제로는 자기의 믿음, 자기의 교리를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진리라고 믿어버리면 그러니까 성경이 진리라고 믿어버리면 우리가 이 성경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곧 하느님이다. 그런 뜻인 거죠. 하느님만이 하느님이 쓰신 거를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마치 우리도 개신교처럼 성경을 묵상하고 성경을 뭐 함으로써, 근데 이 성경을 그러면 이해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다른 데에서 지식과 지혜와 성령을 충만히 받아야만 이것을 통해서 이거를 읽을 때, 아, 예, 바로 내가 알고 있는 내용이 요 내용이구나. 그럼 요거를 요렇게 알려줘야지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이 진리라고 여기면 본인도 모르게 가르치는 사람들이 자기 교리들을 성경을 통해서 가르치고 있는 건데, 그리고 근데 본인들은 성경 말씀을 배운다고 착각해요. 그러나 실제로는 그 성경을 통해서 가르치는 사람의 믿음, 교리를 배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가르치는 도구이지 이것을 통해서 진리에 이르는 것은 아닌 거죠. 누구나가 이분은 무슨 종교죠? 이 분은 이제 머리에 이제 그 종교 자체가 이런 분인 건데, 어떤 할머니가 이제 타가지고 근데 이제 많이 도와주신 거죠. 그러니까 너무 이 머리에 이제 붕대도 싸매고 그래서 내리면서 아유 머리 얼마나 많이 다쳤길래 <laughs> 그러니까 이 종교는 이 머리에 이 두건을 쓰고 다닌다는 걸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도 마찬가지. 성경도 내가 다른 데에서 배운 지식을 가지고 보아야 내가 아는 것만큼 또 성령님께서 나에게 알려주시는 것만큼 이해하게 되는 거죠. 요즘에 또 흥행을 많이 이어가고 있는 파묘라고 하는 이 영화가 있죠. 뭐 줄거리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이 파묘라고 하는 것에서 이 사람들이 전문가들이에요. 그러니까 무당이 있고, 그래서 젊은 청년 무당과 나이 조금 이렇게 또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잘하는 그런 무당과 그다음에 터를 잘 보는 사람과 장의사, 이 사람들은 대통령도 장의사를 할 정도로 다 전문가들이에요. 완전한 전문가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거기에 막 험한 게 나와가지고 막 죽여요. 사람도 죽이고 짐승도 죽이고.
그러니까 이 나라에서는 뭐라고 그러냐면은 곰이 없었는데 곰이 분명히 생겨가지고 곰이 죽이고 다니는 거다. 곰이 죽인 거랑 비슷하니까. 그러니까 근데 이 사람들은 전문가이기 때문에 뭐 진짜로 그런 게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그 무덤을 잘못 파가지고 나온 이제 그런 악귀가 악령이 이제 그렇게 하는 거다라고 해서 이제 그 이 사람들만이 악령이랑 싸우는 거고, 정부는 나중에 다 일이 끝난 다음에 이 사람들이 악령을 물리친 다음에는 이제 곰 한 마리 잡아가지고 얘가 그랬으니까 이 불쌍한 곰을 살려야 되나 죽여야 되나 이런 이야기를 하며 이제 영화가 끝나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경은 일어난 현상들 있잖아요. 그 누가 이제 짐승이 죽었어요. 그 다음에 사람도 죽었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 현상이에요. 이 현상들을 이렇게 보고 나서 어떤 이제 어떤 영적인 지식이 없는 사람들은, 그리고 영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도저히 이게 이런 무덤을 잘못 파서 나올 수 있는 이야기라고 절대로 믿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자기들 나름대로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야. 그러면 그 뉴스를 보는 사람들은 그 뉴스를 해주는 그 사람들의 믿음을 받아들이는 거지. 그러니까 성경은 이거 여기에 있는 현상들을 쓴 거예요. 그러니까 그 현상들을 가지고 뉴스에 나오는 그 뉴스를 보는 사람. 근데 오직 이 사람들만이 영적인 세계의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실제로 보고 그것을 이야기해 줄 수가 있는 건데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거의 없죠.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 사람들이 이제 이 본향의 고향에 와가지고 우리나라에, 미국에서 이제 그거를 좀 받아가지고 우리나라에 와서 그 일을 하고 있는 건데, 그 우리나라에서 사람들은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받아들이지 않죠. 왜? 현상만 가지고 우리가 그것을 해석할 수 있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나자렛 사람들 성경만 가지고 우리가 그 성경을 묵상하고 해석할 수 있고 그걸 통해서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증가시킬 수 있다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이제 이들은 영적인 어떤 수준에 오른 사람들은 그 고향에서 사랑을 받지 못하고 쫓겨나게 되는 거죠.
참고 많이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무기잖아요. 엄청난 무기. 그러니까 성경은 무기예요, 무기. 이 무기인데 이 무기를 우리가, 여러분 저 비행기 갖다 주면 몰 수 있어요? 몰 수가 없죠. 그러니까 저거를 몰 수 있는 훈련도 받아야 되고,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것은 저것을 만든 사람으로부터 받아야 되는 거죠. 교육을 받고 해야 되는 건데, 그래서 우리 성경을 쓰신 하느님으로부터 우리가 영적으로 교육도 받고 진리, 그 다음에 은총도 받고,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저것을 우리가 움직일 수 있게 돼서 저것으로 여러 군데 폭탄을 터뜨려 가지고 <laughs> 사람들을 이제 회개시킬 수가 있는 도구들인데, 오늘 나자렛 사람 혹은 뭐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도 마찬가지인 거고, 제자들도 마찬가지고, 제자들도 성경을 우리가 안다. 그래서 예수님이 구원을 위해서 성경을 쓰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교회를 세우신 거죠. 당신 진리를 전해줄 수 있는, 그래야 성경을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게 가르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아직도 성경으로, 그러니까 구원을 받는다. 그러면 구원은 뭐로 받는 거예요? 믿음으로 받는 거죠. 그렇죠? 근데 성경을 공부해서 과연 믿음에 다다를 수 있는가? 아니다. 성경은 저거를 내가 제대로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려면은 저게 다 예수 그리스도에 관련돼서 쓰인 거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우리가 끌어올려야 된다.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은 은총과 진리인데, 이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게 된 이유는 그 성경 말씀을 본인들이 해석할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에게 예언자는 그 지역에서 그 동네에서 사랑받을 수가 없어. 이게 하나의 믿음이야. 이미 그 믿음의 눈으로 성경을 보니까 엘리야나 나아만 같은 사람을 고쳐준 이야기들이 그거에 그 믿음에 합당한 게 눈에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설명해 주는 거죠. 이들은 생전 처음 듣는 얘기. 그게 자기들을 저격하는 이야기인지를 생전 처음 듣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을 우리가 뭐 베드로 성인도 마찬가지죠. 성경을 자의적으로 절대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성경을 우리가 묵상하고 공부하고 하는 것에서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얻을 수 있다. 천만의 말씀. 성경은 이미 성령으로 해석해야 되기 때문에 교회만이 충만한 성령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교회가 온전히 성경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그 교회가 우리에게 가르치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교리인 거고, 그래서 교리가 명확하면 그 교리의 그 믿음의 눈으로 성경이 보이게 되고 그 성경을 통해서 사람들을 가르치면 믿음에 다다를 수 있게 되는 거다. 각자의 종교는 각자가 가진 믿음대로 성경을 공부한다는 착각하에 자기들의 믿음을 성경을 통해서 주입시키는 거다 라는 거. 그래서 성경으로 절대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가질 수가 없다. 개신교에서 그건 말도 안 된다, 성경만으로 구원받는데 라고 하면서 교회를 거부하는 그런 쪽으로 절대로 휩쓸리지 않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